여러분, 설 명절은 잘 지내셨습니까? 저는 정치 칼럼니스트 황영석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국운이 갈릴 수 있는 역사적인 재판이 있는 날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12.3 비상계엄에 대한 서울중앙지법 제25부 직위원 재판부의 재판이 잠시 30분 뒤에 이제 판결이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곳은 거제시 옥포만입니다. 1592년 임진왜란이 일어나서 국토가 단시간 안에 점령이 되었습니다만은 바로 이 옥포만에서 이충무공에 의해서 첫 성첩을 이룬 역사적인 장소인 것입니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나라는 행정과 입법과 사법 이 3권이 분립이 되어서 서로 견제와 균형을 이루는 그러한 헌법 구조로 만들어진 나라입니다. 그리고 대통령제 중심 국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은 헌법의 수호뿐만 아니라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할 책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국가의 질서를 유지해야 될 책무가 있는 것입니다. 약 2년 전 윤석열 전 대통령은 당시에 비상계엄을 선포하게 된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이 됩니다. 첫째는 국가의 이 사회 질서가 너무나 혼란해서 행정과 사법이 제대로 통하지 않는 이런 흐름으로 진단했고, 두 번째는 그동안 많이 있어온 국민투표, 특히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운영하는 사전투표에 있어서 부정선거의 혐의가 많았고 많은 증거들이 있어 왔습니다. 이것에 대한 규명과 세 번째로는 대통령으로서 많은 정보를 받다 보니까 반국가 세력들이 많이 이렇게 있다는 것이 확인이 되어서 이것을 해소하는 방법은 유일하게 대통령에게 주어진 비상대권이자 통치권인 비상계엄밖에 없다라고 판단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이 비상계엄은 헌법 제77조의 1항의 대통령에게 주어진 하나의 국가 질서를 올바르게 운영하기 위한 권한이자 또 동시에 77조 5항에는 국회에다가 견제 권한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 재적의 절반이 모이고 그 재적 절반 중에 과반수 이상의 찬성으로 계엄 해제를 요구할 수 있었습니다. 통할적으로 보면 윤석열 대통령은 헌법과 계엄법에 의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했고, 여기에 대해서 또 국회가 비상계엄 해제를 결의했기 때문에 이것을 대통령에게 전달했을 때 그대로 해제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비상계엄의 시작과 또 마지막까지 모든 것은 이 법 절차에 의해서 진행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내란이라는 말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민주당과 KBS, MBC, SBS, YTN, 그리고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등 이 메이저 언론들이 국민들을 가스라이팅해서 마치 국민들이 이것이 내란인 것으로 오해하도록 이렇게 선동질을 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형법 제87조의 내란에는 무엇입니까? 하나의 폭동입니다. 현저한 국회 질서를 문란하게 할 목적으로, 문란하게 해서 권력을 탈취할 목적으로 하는 폭동이었습니다. 그리고 형법 제91조의 이 국헌문란은 무엇입니까? 이 내란에서 국가의 헌정질서를 문란하게 하는 것인데 이런 것이 하나도 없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조금 이 사실들을 뒤로 돌려서 반추해 보면 윤석열 대통령께서 12월 3일 비상계엄을 선포했고 즉각적으로 국회는 4일 뒤인 2024년 12월 7일에 비상계엄 해제 결의를 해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비상계엄이 하나의 내란이다, 이렇게 해서 국회에서 탄핵을 시도를 했죠. 그런데 결국 이 내란이라는 것이 아닐 상시 보니까 내란을 쏙 빼고 대통령을 탄핵하는 것을 의결했습니다. 압도적인 당시에 그 더민주당 제1 야당을 비롯한 그 범 야권과 국민의힘의 한동훈 그 당시 전 당대표를 추종하던 12명의 국회의원이 합쳐서 204명이 윤석열 전 대통령을 탄핵 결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헌법재판소에 넘어가게 되었죠. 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서는 이 재판을 많은 증거와 또 사실적인 사례를 가지고 재판을 해야 됩니다만은 사실상 법치는 없어지고 정치적인 재판을 했습니다. 당시에 헌법재판소가 재판을 할 때 세 개의 중요한 어떤 핵심 사건을 들라 하면, 첫째는 한덕수 전 국무총리의 허위 진술입니다. 말하자면 국무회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국무회의가 없었다고 하는 그런 오염된 증거에 의해서 재판이 이루어졌습니다. 둘째는 곽종근의 요원들을 빼내라, 이끌어내라, 끌어내라 이 말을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요자를 의자로 바꾼 전대미문의 이 오염된 증거에서 재판을 하게 됐습니다. 셋째는 이 홍장원 국정원 요원의 체포명단, 쉽게 말하면 거짓 체포명단, 지렁이 글씨죠. 이것이 이번 윤석열 대통령과 우파 세력을 완전히 거의 멸망시키고자 해서 했던 것이 뭡니까? 이번에 특검이었죠. 그 특검을 통해서 이 세 가지 위증되고 오염된 증거가 다 드러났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이미 이 세 개의 오염된 증거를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에 와서 그와 같은 것은 또 엄연한 과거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제 약 20분 뒤에 있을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재판 중에 하나, 서울중앙지법 형사 제25부의 직위원 재판부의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내란 수괴, 내란 우두머리 형사재판이 진행될 것입니다. 이번 재판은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엄정한 재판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번 재판은 국가의 운명을 가늠할 그러한 중요한 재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1950년 6.25 전쟁이 일어나서 휴전했던 1953년에는 세계에서 가장 최빈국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박정희 대통령을 비롯한 역대의 많은 애국자, 정치인, 그리고 삼성, 현대, SK, 한화, 대우와 같은 이런 굴지의 대한민국 기업들이 노력을 하고 또 우리 근로자가 함께 뛰고 또 각계의 대학 교수와 전문가들이 노력한 결과 73년이 흐른 지금에서는 이 대한민국은 첫째는 조선산업은 세계 최고가 되었습니다. 최고의 수주뿐만 아니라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기술, 반도체, 방산, 그리고 원자력은 세계 최고 아닙니까? 이 대한민국이 지금 정치인들이 잘못해서 나라가 망할 이런 사태에 이르렀습니다. 부디 이분 지귀연 재판부는 다른 모든 이 소위 말해서 정치적인 압력 다 무시하십시오. 지연회를 하기엔 다 무시하십시오. 오로지 헌법과 법률에 의한 재판을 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지귀연 재판부와 지귀연 재판장님, 이번 재판은 결코 오염된 증거 혹은 거짓의 증거가 아니고 이번 특검에서 드러났지 않습니까? 많은 거짓된 사실이 정말 누가 봐도 위증된, 오염된 그러한 증거로 인해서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했지만 정말 지귀연 재판부는 대한민국을 살리고 대한민국에게 희망이 되고 대한민국 청년에게 꿈이 있는 재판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재판이 대법원 판례를 존중해서 헌법과 법률을 존중해서 기각 혹은 무효, 이것을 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귀연 재판부는 부디 2025년 9월 11일에 있었던 대법원 판례, 수사 적법하지 않은 수사기관에 의한 수사는 무효다. 그리고 또 헌법재판소에서 중요한 파면의 원인이었던 세 가지 한덕수 국무총리의 거짓된 진술, 곽종근 수방사령관의 그 요원을 의원으로 바꾼 거짓, 그리고 국정원 홍장원의 그 지렁이 글씨에 어원된 그런 증거에 의해서 재판을 할 것이 아니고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대한민국을 살리는 재판을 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